짱이가 어, 뭘 하고 있는지 친구들을 보면서 뭘 하고 있어요? 누가?
짱이가
아닌데.
아까 넣었잖아.
어, 아까 넣었어?
네.
어, 아까 넣었니? 아닌데요. 아니라고 그러네. 장난친 거야? 아, 아, 넣었어. 분명히 봤어. 분명히 봤대. 친구들이. 그래서 지저분한 손을 입에 넣으면 그 세균이 어디로 들어가지? 어, 입속으로 들어가. 근데 이 친구는 자주, 어, 또 했어? 누가? 짱이가?
아까 여기다가
아, 그랬구나. 짱이가 손을 자꾸 입에다 넣었어요? 선생님이 잘 지켜볼게, 눈난. 어, 지금 안 넣고 있구나. 그래서 짱이도 손을 입에 넣지 않고 손을 자주 씻으려고 해요. 어린이들도 그렇게 할 거죠? 네. 뭐랬는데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어? 아, 그랬어. 그래서 어, 발도 깨끗이 씻어야 되는 거래. 그런데 누가?
너무 너무 잘했다고 이야기해줘야 돼.
그러네. 아까 또 했어. 어, 그래서 그렇게 장난치고.